Welcome to 이창동 Railway Station. 네, 저는 지금 산샤댐의 도시 이창시에 와가지고 산샤댐 보느라고 이 박을 하고 장소를 이동하려고 기차역에 와 있어요. 원래는 시안이라는 도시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조금 멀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하루 거쳐가고자 주변 도시를 검색하다가 우한이라는 도시가 좀 가깝더라고요. 코로나의 발원지가 된 우한. 어떻게 생겨먹은 도시길래 전 세계를 이, 삼 년간 아주 힘들게 했는지 어, 직접 한번 구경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미 뭐 정상화 된 지는 오래겠지만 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기차 시간이 좀 남았는데 밥을 좀 먹어야겠어요. 여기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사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더라고요. 이 고기가 좀만 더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지만 맛있어 보이네요. 육천 원이면 싼 것 같진 않은데 기차역이니까 맛이 괜찮네요. 이렇게 생긴 기차 타본 것 같은데 고속 기차인가 봐요. 와, 여기 이창시는 왜 이렇게 뿌연 거야? 강옆이라 그런가? 삼 일 내내 뿌였네. 아무튼 산샤댐은 잘 보고 갑니다. 두 시간을 달려가지고 우한 한커우역에 내렸어요. 와, 나 사람 엄청 많이 내리네. 우한이 몰랐는데 굉장히 큰 도시더라고요. 여기에 있는 공항이 중국 국내선의 허브 공항이고 여기 기차들이랑 고속도로가 많이 모이는 장소가 우한이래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뭐 우한은 코로나 전에는 관심조차 없었던, 어, 들어본 적도 없는 도시긴 했는데 중국 안에서는 나름 어, 큰 규모의 도시였나 봐요. 이제 역에서 내려가지고 숙소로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우한대학교 앞이어서 뭐 이런 간식 파는 데가 많더라고요. 이 길 쭉 다 이런 작은 가게들에서 간식을 많이 팔던데 뭐 오며 가며 먹으면 되겠어. 산동 전통 잡곡 팬케이크라네요. 어우, 바로 만든 거라서 아주 뜨끈뜨끈하네. 음, 네, 목 막혀서 안 되겠어요. 차가운 음료수 한 개가 필요해. 여긴 콜라 병뚜껑이 노란색이네. 어, 특이하니까 한번 먹어봐야지. 콜라가 삼 위안 육백 원밖에 안 해. 육백 원. 맛 똑같네요. 뭐 뚜껑이 노란색이어가지고 다른 맛일까 했더니 그냥 코카콜라네. 안에 뭐 이것저것 들어간 게 많아요. 야채랑 소세지랑. 아무튼 간식 제대로 해결했네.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얼른 가야겠다. 일단 숙소부터 갑시다. 엘리베이터 바닥 색깔 보소. 아주 강렬한 붉은색이구만. 어, 여긴 삼십오 층까지나 있네요. 전 이십오 층에 배정받았습니다. 오만 원짜리 방입니다. 어, 바로 화장실이 엄청나게 쬐끄만해. 어, 전 이 침대 있는 공간만 잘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뭐 큰 문제 될 건 없지만 어, 고층이라고 딱히 의미는 없는 것 같네요.
바로 앞에 건물이 딱 막고 있어가지고 요 틈새로 봐야 되는 그 정도네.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아까 기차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우한이 관광지로서는 딱히 볼 게 많지 않은 동네라고 하더라고요. 교통의 중심지이긴 한데 어, 볼 건 별로 없다. 여기가 우한대학이랑 가까우니까 뭐 대학교 아니나 한번 잠깐 분위기만 어떤지 보러 들어가 볼게요. 입구가 막혀있네. 이거 뭘 찍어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你这是要要进去还是要找地方？
아, 여기. 아, 谢谢. 음, 이 우한 대학교를 검색하니까 범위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들어와 가지고 여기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정도 움직였는데 점이 거의 안 움직여요. 엄청 크네. 이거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다 뭐야? 여기 또 초등학교가 있네. 어, 너무 커가지고 다는 못 보겠지만 잠깐 느낌만 볼게요. 그리고 뭐 상가들도 있네. 그냥 마을이 있나 본데 여기 안에? 대학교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부지 전체가 대학교는 아닌가 봐요. 저거 在哪里?
武汉大学，这这就是武汉大学啊，这就是武大。
아, 武汉大学. 어. 다 이게 다요? 여기 전부 다가 대학교인가요?
耶yes ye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laughs> 여기 보면 운동장도 있고, 운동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몇 개야? 궁금해서 바로 검색해봤더니 여기가 서울대학교 면적의 거의 두 배예요. 서울대학교도 커가지고 학교 안에 버스가 다니는데 여긴 그 두 배면 강의실 이동할 때 걸어다니는 건 완전히 그냥 오바 육바네. 그리고 재학생이 육만 명이래요. 중국에서도 뭐 상당히 큰 편에 속하는 학교라고 하는데 엄청나네, 사이즈가. 어쩐지 학교 안에 전기 오토바이가 많이 다닌다 했어. 어, 이거 봐요. 엄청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세워져 있는 것도 많고. 걸어 다니는 거는 거의 뭐 이거 체육인이 아니고서야 걸어 다닐 수가 없는 사이즈네. 어, 저거 在哪里?
嗯，直走，然后左转。
아, 오케이. 谢谢. <laughs> 谢谢. 여기 검색하다 보니까 예쁜 건물이 있어가지고 요거까지만 보고 밖으로 나가야겠어요. 너무 커, 너무 커. 여기 캠퍼스 버스가 있네요. 물론 번역기로 물어봐도 되지만 여기는 중국에서도 상위권 대학교이기 때문에 영어로 한번 물어볼까? Excuse me. Uh, can I take a bus here? Campus bus.
Um, maybe you can follow me and I can uh take this.
Bus.
Yes.
아, okay. Thank you. 아, I have a Alipay.
No, this is the number.
아, 아, identification. 어.
If you want to go visit around the school, maybe you can take take the number one bus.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학교 부근 여기 마지막 정거장에서 내리는 걸로. 저희 학교 버스는 이런 찍는 게 없었는데 뭐 요즘은 생겼을란가 모르겠지만. 아우.
And this is the Very famous building in Wuhan University. Take pictures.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eah. 아, 학교가 너무 커가지고 돌아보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지체했다. 번역기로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 문이 뭐 유명하긴 한가 보네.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버스도 한번 타봤겠다 그냥 나가려고 했는데 여길 또 언제 오겠어요. 이 학교에서 유명하다는 그 예쁜 건물 한 개만 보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십오 분 가야 되네. 가다 보니까 운동장이 보여가지고 아까 지도에서 봤던 다섯 개의 운동장 중에 하나구만 여기가. 아, 운동장이 상당히 크네. 역시 제일 인기 있는 거는 축구랑 농구가. 아, 이제 농구하는 친구들도 많네. 중국 농구 좀 잘하지 않아요? 아시아에서는 일 등 아닌가 중국이? 이게 학교가 정원 수준이 아니고 거의 뭐 숲처럼 돼 있는데 보니까 백삼십 년 된 학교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그런가 나무들 사이즈가 다 장난이 아니에요. 어, 산책하기가 아주 좋네. 이게 지금 지도를 보니까 다 왔는데 너무 가까운데 이 건물을 보는 게. 이 모습은 드론으로 찍은 건가? 여기 보니까 <laughs> 계단이 엄청 높아가지고 저기 위에까지 있네. 다 올라왔습니다. 아주 힘들었어. 전 지금 이 사진에 이 꼭대기 부분 앞에 와 있나 봐요. 여기 뒤에 보이는 건물이 어, 맞는 것 같아. 아무튼 여기 밑에는 지금 다 기숙사인 거고, 여기 보니까 빨래를 봐서는 어, 여자 기숙사네요. 여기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인데 저렇게 대놓고 빨래를 널어놓은 것은 뭐 봐도 상관없다는 얘기겠죠. 저 멀리 보이는 건물들도 어쩌면 우한대학교 부지 안에 있는 건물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제 잘 봤고, 와, 여기 나무 봐 진짜 <laughs> 엄청 커. 이건 뭐야? 배구인가? 여기는 아까 대운동장보다 뭔가 전문 동아리의 느낌이 나지 않아요? 어, 체계적으로 연습을 하는 게 아까 대운동장에서 놀던 애들보다는 좀 더 잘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어이, 꼬린. 학교 안에 큰 운동장도 다섯 개나 있고 이런 실내 체육관도 여러 개 있더라고요. 아, 근데 도대체 언제 이 학교를 벗어날 수 있는 거야 이거. 너무 크다, 너무 커. 우한 대학. 와, 드디어 빠져나왔다, 드디어. 아, 이게 나가는 곳인가? How can I go out? Just, just go? 아, I, I have no 아이디 card.
Me too.
아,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의도치 않게 학교 구경을 너무 오래 하고 이제 시내 가는 버스 탔는데 여기도 인구 구백칠십만에 서울보다 인구가 많은 곳이라서 퇴근 시간에 차가 좀 많이 막히네요. 와, 쇼핑몰 사이즈 보소 진짜.
대륙 답네, 대륙 다 와. <laughs> 어, 엄청 크네, 엄청 커. 와. 사십 분쯤 이동해가지고 지칭제라는 거리에 왔어요. 우한의 뭐 출처는 알 수 없지만 저녁은 지칭제에서 아침은 후부샹에서 뭐 이런 말이 있대요. 그래서 저녁 먹으러 온 거고, 내일 아침은 조식 신청 안 했으니까 일부러 어, 후부샹 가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지칭제라고 쓰여 있대요. 일단 쭉 한번 둘러보고 맛있어 보이는 거 먹어볼게요. 뭘 먹어야 되나. 어, 굴도 팔고 주스랑 티랑. 어, 뭐야, 징그럽게 생겼어. 뭐 오리 목 같은 그런 비주얼이 있는데. 생각보다 어, 사람이 많진 않은데 노점은 엄청 많네. 저기 앞에까지 하면 한, 한 사오십 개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물고기를 통째로 구워버리네. 연어도 굽고, 어, 마라샹궈도 있고. 이걸로 바로 마라샹궈 해가지고 파는 건가? 뭔가 이게 맛있어 보인다. 나도 이거 한 개 먹어봐야지. 아, 볶음밥, 볶음면 뭐 이런 거네요. 와, 불맛 지대로 나겠는데. 맛있어 보이죠? 아우, 많아 많아. 상상하는 맛이네. 맛있네요. 어. 볶음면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여기 아저씨들도 맥주 한 잔 드시면서 음, 식사들 하시네. 담배도 한 모금씩 빠시고. 아까 우한대학교를 너무 많이 걸었더니 배고파가지고 맛있네, 맛있어. 뭐 요런 야시장도 있더라고요. 어, 되게 좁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딱 봐도 액세서리랑 여자 옷들 많이 파는 거 보니까 전형적인 여자 전용 거의 야시장인 것 같은데. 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도망가자. <laughs> 여기 한 이백 미터 되는 것 같은데 정말로 내가 살 건 하나도 없어 보여. 어, 대부분 여자 전용, 어, 아이템들이네요. 특이한 건 양쪽으로 이 위에 아파트들이 엄청 특이하네. 와, 분위기 보소. 분위기 오지네. 아무튼 아파트 양쪽으로 길 사이에 야시장이 있네요. 길게. 먹을 거를 찾아다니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옷이랑 액세서리 이런 거 파느라고 먹는 건 별로 없네요. 저거 멜론? 메론? 메론 메론. 오케이, 바이바이. 여기 걸어다니는 사람의 한 팔십 퍼센트는 여잔 것 같지만 사람 많네요.
당도가 거의 수박 흰 부분 먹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 앞에서 이 야시장 끝나고 뭐 보행자 거리 같은 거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여기가 거긴가? 뭐 검색하다 보니까 장한루 여행자 뭐 거리라고 하나? 뭐 그런 보행자 거리가 있던데 여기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뭐야 얘? 어디 뭐 날다람쥐 같이 생겼는데? <laughs> 어, 얘, 얘 뭐야 이거? 아, 이 사람이 주인인가 보다. 되게 많은데? 날 수 있어요? 어, <laughs> 날 수 있대. <laughs> 신기하다. 와. 아, 실, 오, 뭐야, 뭐야. 오. 야, 이 아저씨 쇼맨십이 아주 직이네. 여기가 장한루인가 봐요. 그 뭐야, 우한의 명동이라고 하는 곳인 것 같은데, 아, 꽤 번화가네. 그 상해에서 난징 동루 번화가랑 느낌이 아주 비슷한데? 춤이 너무 쉬워 보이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이거. 어, 막 이러면서. <laughs> 아무튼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네. 명동보다는 좀 더 길이 훨씬 넓어가지고 좋네. 명동에 아 노점 너무 많은 게 싫은데 여기 노점이 없네요. 이 아주 클린한 아 도로 마음에 들어. 명동에 그 노점 싹 다 치웠으면 좋겠는데 아 여긴 노점이 하나도 없네. 마음에 들어 아주. 네, 이제 시끄러운 명동 거리와 야시장을 지나가지고 우한에 딱 하나 볼만한 게 있다는 황학루를 보러 왔습니다. 밤엔 이렇게 불을 켜줘가지고 어, 괜찮네. 멋있네. 저게 언덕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좀 전망을 내려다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올라가봤자 어두워서 별게 안 보일 테니까 저긴 내일 낮에 다시 한번 들려볼게요. 아저씨들의 내기장기는 밤에도 계속되네요. 아까 낮에도 하고 계시던데. 음. 이제 동네 와가지고 어, 숙소 앞인데 이 우한대학교 앞에 거리에 뭐 먹을 게 많으니까 가다가 뭐 간식 하나 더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오, 양꼬치, 양꼬치인가? 야, 고기 굵은 거 보소. 맛있겠다 여기. 이건 하나 좀 먹어볼까? 여기는 그 중국 사람들 아닌 것 같은데? 생긴 게 좀 다른데? 너네 중국인이야? 어, 어, 어. <laughs> 생긴 게 아예 다른 거 보니까 먼 지방에서 왔나 봐요. 저기 뭐야, 신장 위구르 뭐 이런 데서 온 친구들인가? 어, 내 추측이 정확하게 맞았구만. 신장에 맛있는 양고기 꼬치. 신장 위구르 가면 사람들이 어, 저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 아예 다르게.
그 옆에 국경 지역이 스탄 쪽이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한중일 이렇게 전형적인 그런 생김새가 아니고 약간 서양 사람 비슷하게 생겼어요, 저렇게. 자, 나왔습니다. 근데 새 꼬치밖에 안 됐지만 사이즈가 상당해요. 지난 며칠간 먹었던 어, 그런 꼬치들과는 거의 차원이 다르구만. 일단 대림에서 먹는 그 양꼬치의 두 배 이상의 크기예요, 이게. 와, 지대로네. 음, 저는 이제 요거 두 개 마저 먹고 들어가서 자고 음, 아침에 이어서 킬게요. Good night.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벽에 계속 비가 왔는데 어, 지금은 흐리지만 비는 그쳤네요. 나가봅시다. 후부샹에 가기 전에 여기 우한대학교 앞에 먹자골목에서 뭐라도 하나 먹고 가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어? 이거 뭔가 저기 김밥 같은 비주얼이 날 이끌었어. 어이, 그람수까지 재네. 진짜 김밥이랑 비슷한가 보다. 어, 이거 맛있더라, 이거. 장아찌. 김밥 안에 어, 튀김 빵을 넣는 그런 거네요. 음, 독특한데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 빵 때문에 고소하고 장아찌 때문에 짭짤하고 약간 밥버거 먹는 그런 느낌이지, 김밥보다는. 원래는 밥만 먹고 남기려고 그랬는데 맛있어가지고 다 먹어야겠다. 천사백 원에 이 정도면은 가성비 아주 좋네. 학생들이 먹기 좋겠다. 음. 아침엔 후부샹이라는 말을 듣고 어, 후부샹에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이 황학루가 잘 보이네요. 후부샹 가려면 여기 황학루역에 내려가지고 오 분 정도 걸어야 되더라고요. 약간 역 앞에서부터 벌써 이 번화가의 느낌이 나는데 일로 쭉 가면 되는구만. 근데 여기 마작방이 있네요. 아, 이렇게 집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따로 있구나, 이런 방이. 중국 사람들 마작 진짜 많이 치더라고요. 친구네 와가지고 한 오 일 정도 함께 했었는데 마작을 매일 치더라고, 매일. 뭐 도박이 아니고 그냥 재미 삼아서. 근데 옛날에 그게 마작이 너무 많이 유행을 타가지고 중국 정부에서 막으려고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 못 막았대요. 어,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다 왔구만. 어, 뭐야 이 뚱냥이. 안녕? 어, 오지마. 어, 안녕. 어, 가게 안녕. 어, 다가오고 그래. 어, 멀리서 구경만 하고 싶은데. 후부샹인지 후부샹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 왔어요. 이 거리에서 유명한 가게들이 몇 개 있길래 찾아왔는데 일단 럭간미엔이라고 무슨 땅콩 비빔국수랑 취두부 한번 먹어보려고요. 족발이랑 오징어구이랑, 아우 취두부 냄새. 어디선가 취두부를 팔고 있나 보네요. 여기 우한이 내륙이라 가지고 바다가 멀어서 민물고기를 많이 판대요. 이렇게 어이 뭐야, 바닥까지 아니야 이거? 오우, 개 사이즈 보소. 살벌하네. 요 간판의 집이 땅콩국수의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찾아가고 있는데, 아, 여기구나. 바로 이 집이었구만. 맞지? 아, 맞네. <laughs> 어, 바로 나와서 아주 뜨끈뜨끈해. 어, 지금 찐 거예요. 소룡포랑 이거는 르깐미엔 땅콩 비빔국수입니다. 약간 간짜장 먹는 느낌인데? 잘 비벼지지 않는 것도 비슷하고, 원래 간짜장에 그 간이 말을 거니어가지고 제대로 만든 집은 잘 안 비벼지는데 여기 약간 그런 느낌인데? 맛은 있네요. 약간 짜장면 비슷한 맛도 나는 것 같아. 근데 이거 바로 옆집에 사탕수수 같은데 이거 있어가지고 하나 먹어야겠다. 베트남 한 세 배 가격인데? <laughs> 중국이 맛있나 베트남이 맛있나? 맛있네. <laughs> 안에를 살짝 열어보면 어, 이렇게 육수가 아주 흥건해요. 새우도 통통하게 잘 들어가 있고. 어우, 육수 흐르는 거 봐. 어, 뜨거워. 유명한 집에서 일단 한 개 클리어. 또 뭘 먹어야 되나? 나머지는 그냥 딱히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 그 취두부 빼고. 취두부나 한번 어, 튀기고 있는 데서 먹어볼게요. 이 시장 한 바퀴 쫙 둘러봤는데 취두부를 지금 튀기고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 대만에서 먹어봤던 취두부는 냄새가 엄청 심했는데 여긴 뭐 별로 안 심한데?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색깔도 특이하게 검은색이네.
很好吃。
아, 맛있다고? 아, 谢谢谢谢. <laughs> 두부에 구멍을 내가지고 그 안에다가 소스들을 집어 넣어주네요. 이 취두부 비주얼. 냄새 거의 안 나는데? 너무 이거 초보자용이다. 대만에서 예전에 먹었던 건 진짜 상급자용을 먹었었는데 이건 먹기 쉽겠네. 맛있네요. 그냥 맛있는 두부 튀김이야. 약간의 꿀인내를 고수가 잘 잡아줘요. 고수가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고 있어 아주. 땅콩 비빔면이랑 만두보다는 어, 취두부가 훨씬 맛있었어요. 아주 초보자용이라서. 어, 여기 후부샹은 잘 보고 갑니다. 또 언제 올지 모르는 도시이기 때문에 명소를 아무것도 안 보고 가긴 좀 그래서 황학루에 왔어요. 아따, 절 들어가는데 만 사천 원이나 받네. 중국이 자체적으로 자기의 나라 관광지에다가 별을 매기는데 다섯 개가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다섯 개짜리야. 아, 가까이서 보니까 근데 생각보다 많이 높네. 여기 보면 학인지 두루미인지 뭐를 무슨 새가 있는데 쿵푸 팬더 투에 나오는 학인가? 그게 여기 사는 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층이 여러 개라서 층마다 보이는 전망의 느낌이 달라서 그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는 바로 꼭대기 층으로 가겠습니다. 아유, 근데 계단이어가지고 빡신데? 엘리베이터도 있구만 운영을 안 해. 지금 밖에 얼추 높이가 보이잖아요? 이게 지금 한참 올라왔는데 끝이 안 나가지고 아, 이상하다 해가지고 검색해봤더니 오십일 미터네. 아씨, 엄청 높네. 엄청 높아. 아유, 도대체 몇 층인 거야. 계속 올라가네요. 계속 올라가. 드디어 마지막 층에. 야, 높다 높아. 어우, 전망 잘 보이네. 야, 우한 시내가 한눈에 보인다 그래가지고 올라온 건데, 어우, 잘 보이네 아주. 여기가 만 사천 원이지만 어, 전망대 값으로 받을만 하네요. 와, 저는 이 유리 전망대 말고 유리로 이렇게 갇혀있는 이런 다 뚫려있는 야외 전망대 같은 곳을 좋아하는데, 아, 내 취향 저격이네 아주. 어, 우한에 높은 건물도 많네요. 저기도 있고. 어우, 저 높아 저거. 그리고 저기 이 두 개 말레이시아의 쌍둥이 빌딩 같은 것도 올라가고 있고. 어, 이 마천루가 상당한디? 그리고 여기를 손건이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황학루를. 그 삼국지의 손건 맞아요. 군사용 목적으로 감시용 탑으로 지은 거라고 하더라고. 높이도 지었네, 그 시대에 오십 미터짜리를. 와, 근데 여기가 입구였나 보다 아까. 어, 이렇게 온 건데 진짜 한참을 올라왔네요. 저건 뭐야? 남산타워 같은 게 있는데? 어, 느낌이 딱 남산타워네. 저기, 어, 한강대교 같은 큰 다리도 보이는데 저 강이 양쯔강이에요. 며칠 전에 산샤댐 통해 가지고 잘 보고 왔던 그 양쯔강입니다. 어우, 경치가 아주 좋아. 훌륭해. 아, 전망대는 아주 만족스러웠다. 이 우한에 와가지고 했던 것 중에 제일 만족스럽네. 네, 전 이제 우한을 떠나가지고 어, 진시황의 도시 시안, 어, 서안으로 이동을 해야 돼서 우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우한에서 가고 싶은 데가 한 개 더 있었는데 그 지금 뭐 코로나 전혀 신경도 쓰지 않고 거의 방역이 잘 된 상태일 테니까 이 코로나가 처음 터졌던 그 발원지라고 할 수 있는 우한의 수산물 시장이 있더라고요. 근데 말이 수산물 시장이지 이것저것 야생동물도 팔고 잡다한 거 파는 그런 시장이었나 본데 그게 아예, 아예 폐쇄를 시켜버렸더라고. 어, 방역을 깔끔하게 하고 이제 코로나 신경 안 쓰니까 다시 오픈을 해가지고 정상 영업을 할 줄 알았는데 아예 그냥 시장을 없애버렸어. 어, <laughs> 중국 다 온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보고 싶었던 거를 못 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요 정도 어, 먹거리 열심히 먹었고 일 박 이 일 짧지만 어, 잘 본 것 같아서 나름 만족스러웠고 뭐 우한대학교도 잘 봤고 네, 이쯤 하고 어, 저는 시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